가다가 편의점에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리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알아서 하세요. 자, 아침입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조식을 배달, 배달해줘, 룰까지.
배다지요?
배달지. <laughs> 저기, 죄송해요.
배다지요?
속을 꼬였어요, 아침이라. 와, 조식을 이렇게 갖다 준다.
그래요?
아, 맛있겠다.
이거 뭐 아주 그냥 그럴싸합니다.
와. 그러니까. 이거 반쪽은 벌써 다리가 다 먹었대요.
자,
어, 내가 한 개 다 먹었어.
음,
네, 나린이는 샌드위치 싫다고 지금 밥 먹고 있고, 얘는 저거 다 먹고 지금 라면을 또 먹고 있는데, 엄마가 오늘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응. 뭔데?
사람 없는 곳에서 밖에서 우리끼리 재미나게 노는 방법.
뭔데?
해안도로가 있어. 드라이브 코스.
음, 음, 음.
어, 바닷가를 쭉 보면서 달리는 진짜 사람이 없는 현지인들만 가는 곳을 내가 알아냈어.
예. 아, 진짜요?
어, 정말 예쁜 제주도 같은 사진 보니까 그렇더라고. 제주도 같더라고.
네!
<laughs> 근데 거기서 그냥 드라이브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
네! 음.
드라이브를 하면서 거기서 자동차 마지막 챌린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은 네 시가 넘었습니다. 일부러 일몰을 보려고 일몰 시간대가 가까운 시간에 나왔어요. 자, 이제부터 차 타면 못 내리는 거야.
어?
마지막까지 안 내리는 사람이
아니, 근데 일몰 본다는 얘기는 안 했잖아요.
승자입니다. 네?
간다고만 그랬지.
아니, 마지막 챌린지니까 내리지 마세요.
네. 네.
일몰이 와도 일몰이 아름다운 바다가 나타나도 내리지 마세요. 안 내리면 되지.
네?
가시죠. 야, 벌써 바다 이렇게 보이고.
이야. 아직 목적지에 도착한 건 아니에요.
아, 도착 안 했지만 가면서.
도착 안 했지만 너무 예뻐요.
맞아요, 너무 예뻐요.
예, 와, 이쪽 봐봐요.
와. 근데 가면서 첫 번째 미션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 가면 뭐 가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편의점도 없고. 네.
예.
근데 우리는 일몰을 좀 즐겨야 되니까 소풍 온 것처럼.
예. 예.
그래서 가다가 편의점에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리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알아서 하세요. <laughs> 편의점에 가서 그 먹을 거를 산 사람만 그 먹을 걸 먹을 수 있어요.
예.
못 뺏어 먹어요.
그럼 탈락, 탈락되잖아.
탈락이죠. 탈락, 탈락인 대신에 먹을 걸 얻는 거지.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 이렇게 잠깐만.
내릴 수도 있고. 아, 그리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예.
오늘 마지막 챌린지 최종 우승자에게는 여행 온 만큼 네, 먹고 싶은 게 많을 거 아니에요, 각자?
예. 예.
네. 근데 우리가 네 명이서 진짜 식성이 다 달라서 맨날 메뉴로 싸우거든요, 여러분. 오늘은 우승자에게 메뉴 선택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짠가요?
그 사람이 먹고 싶은 거 무조건 시키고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야.
여기 딱 보니까 간장게장 아 그런 거 있더라고.
어. 아, 싫어! 아, 싫어! 자, 여러분 편의점 도착했습니다. 당연히 아무도 안 가려고 하기 때문에 게임으로 탈락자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게임으로요?
네, 여기 뒤에 보면 일 리터짜리 물병 있죠?
예. 예.
오백 밀리리터가 아닌 일 리터짜리 물병 세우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이거 사 분, 물 사분의 일 챙겨야 되는데.
아유, 알아서 하세요. 세우는 거는.
자, 거기 가운데 앉아서 나린이 여기 바닥에다가 세워주시면 됩니다.
이거 안 될 것 같아. 이거 아예 안 돼. 이거 얘도 안 돼.
하세요, 빨리.
어!
오!
야! 가능성이 있는데? 해봐요. 세 번의 기회, 한 명당.
이것도 못할 것 같은데.
아! 아!
아, 첫 번째
그럼 뭐야? 가야 되는 거예요?
못 가, 아니, 일단은 탈락인 거죠.
나 한번 해볼게.
자. 아유.
뭐예요?
아!
아, 더 세게 해야 되나봐.
안 돼요. 주세요.
안 돼, 안 돼.
제가 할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네.
자, 잘 봐요.
네.
성공하는 거. 아!
네.
뭐라고요?
실패하는 거 잘 봐요.
자, 두 번째.
실패하는 거 잘 봐요.
잘 봐요. 아!
실패하는 거 잘 봐요.
이거 무거워, 무거워서 힘들네, 이거.
마지막. 실패하는 거.
어!
아!
어, 오빠, 오빠, 왜 나는 안 가?
하세요.
야, 뭐야?
왜 안 가요?
어, 이게, 이거 이길 거니까.
엄마.
아, 이거 되게 무겁구나, 생각보다.
어.
어!
어!
야, 봤지?
뭐야?
야! 야, 봤지?
뭐야?
나 세웠어! 봤지? 시간 없어요. 일몰 보러 가야 된다. 빨리 가위바위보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둘이 가위바위.
잠깐만.
빨리 왜? 가위바위보.
가위 낼게.
어, 가위바.
어? 가위바위보.
내가 져줄게.
져준대.
진짜?
<laughs> 져준대.
가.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똑똑한데?
이거, 이거 뭐야?
똑똑한데? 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싸! 간장게장 아직 꿈이 이루어질 수 있어.
자, 가서 맛있는 거 사와. 너 먹고 싶은 거.
자, 첫 번째로 탈락된 거 축하해.
어, 부럽다. 내렸다.
뭘 부러워요?
부러.
엄마.
아.
그럼 당신이 지든가.
있잖아.
어.
나는 엄마 누나 이기면은 그냥 다 먹을 수 있거든. 근데
어, 아빠가 이기면 안 되지.
예. 왜요? 간장게장 그거 얼마, 얼마나 맛있는데.
어, 아빠가 이기면 간장, 아니 게장 있잖아. 그거 나 그때 먹다 토했잖아.
예?
<laughs> 맞아, 다린이.
아, 먹다 토했어요?
오빠가, 오빠가, 다린이 이거 되게 맛있어 먹어봐 했는데, 그래? 이러고 먹다가, 왜 했어.
네. 자, 나린이 지금 까만 봉다리 들고 지금 샀나봐요.
<laughs> 뭐야?
예?
뭐 사오는 거야? 나린이 씨 뭐 샀어요?
맞아.
과자 보여줘봐, 보여줘봐. 와, 닭다리, 야, 야, 빼빼로. 아니, 이거 탈락자가 제일, 왜 이렇게 야, 이거.
뭐야? 뭐 이렇게 많이 샀어?
오빠,
뭐 있어?
네.
이게 말로만 듣던 엄카 플렉스야?
음료수도 샀어.
야, 일단
일단은 목적지로 다시 가볼게요.
갑시다. 네네네.
예.
나 그냥 질걸.
뭘 질거려.
아, 그래가지고 질 뻔했어.
어, 다음에 탈락하면 되겠네. 예?
<laughs>
다음에 탈락하면 되겠네.
아니, 그게 진짜인 말은 아니고.
와, 드디어 드라이브 코스 진입. 지금 해가 저기 떠 있고요.
야.
점점 내려가고 있고. 우와, 이게 그 해안도로, 해안도로.
예.
얘들아, 해안도로. 여기 가다 보면 뭐 사진 찍을 배경도 있고 되게 좋대요, 바닷가.
예. 예. 자, 내려보세요, 이제. 빨리 가야죠.
왜 내려? 잠깐만.
가야죠.
은근슬쩍 그러기에요?
왜요?
난 내릴 수 있어.
아니요, 어딜 내려? 여기 아직 내리는데, 아직 내리는데
난 내릴 수 있어.
안 속네?
아니에요.
자, 여기 포토 스팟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정자도 있어요.
예.
지금 해가 좀 있으면 떨어질 것 같아.
오, 맞아요, 맞아요.
음, 어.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내려가지고 사진도 찍고, 어, 나리는 과자 먹으면서 일몰도 보고 하도록 합시다.
예.
내리세요.
야, 비가 봐요. 안 보여요.
저 내리세요. 내리세요.
야, 이 태양빛에 지금 비치는
내리세요.
못 내리지.
바다.
내리세요.
못 내리지.
야, 내리는 거예요?
나리 내리가, 내리는 거야? 와, 부러워.
이야.
야, 문 닫지 마.
아까 전에
상쾌한 공기 좀 쐬게 닫지 마. 와, 과자도 들고 다녔다?
이야.
어, 부럽다.
참.
쟤 부럽다.
나?
저 만약에 내리면 저 과자 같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내리면 먹을 수 있어요. 내릴래요?
뭐야, 다리나 내려.
아니, 우리 그럼 여기서 아무도 안 내리기 때문에 또 게임을 하겠습니다.
예.
무슨 게임?
야, 저 빼빼로야, 빼빼로.
스톱워치를 시작을 누를 건데 노래 하나를 정해서 부르면서,
아, 세 명이서.
네, 돌아가면서 부르면서 폭탄을 넘겨준 사람, 받는 사람이 노래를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리고 스탑을 외쳐야 되는 거지.
예.
일 분 되기 전에. 오십오 초에서 일 분 오 초 사이 오차 범위가 있으니까 그 사이는 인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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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사이를 벗어나서 스탑을 외치면 탈락입니다.
오케이, 알았어요.
그리고 노래가 끝나기 전에 무조건 스탑을 외쳐야 되는 거예요.
예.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예, 오케이.
자, 노래는 애국가.
자, 자. 예, 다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예.
애국가로 하겠습니다. 후이님, 다린이, 그리고 저.
예. 그래요. 해요, 해요.
눌렀어요, 스톱워치. 부르세요.
동해물
과백두 산에
뭐래? 덩치야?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 무궁까지 했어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오, 시간 끌면 안 돼요. 무궁 화
무궁화 산천리 화려강산.
아니, 빨리 더 던져줘요. 더 던져줘요.
세 사람 제한으로 싹!
스탑!
싹!
스탑! 봐봐요.
어! 탈락.
아, 이거 일 분이 생각보다 짧네.
사십일 초 팔구. 오빠 탈락.
예?
나가세요.
예?
나가세요.
아니, 난 나가고 싶었어요. 난 나가고 싶어. 와, 이 상쾌한 공기. 여기가 진짜 풍경이 진짜 아름다워요.
다린아, 너 내려.
아니야, 엄마가 내려.
아니, 너 내려도 돼요, 다린아.
나 안 내릴 거야. 엄마가 내려.
일출, 저 일몰, 일몰. 우와, 해가 벌써 아까 여기 있었는데 여기까지 넘어갔어요. 내려.
안 내려. 엄마 내려.
내려, 상쾌한 공기 맞아서 일몰을 보세요.
엄마 내려. 엄마.
음! 음!
아, 이거 지금 뭔가 되게 찝찝한데, 저기. 저 사람들, 아니, 나 이겼는데 분명 이긴 건가? 이긴 거 맞죠, 여러분, 저?
일단은 토깽 씨랑 다린이 이거 꼬시러 가자.
다린이 내리라고 했.
빨리 와.
왜요? 왜 오세요?
예?
왜요?
먹고 싶지 않아요?
먹어도 돼요?
예?
뭐가 돼?
먹으면 안 되죠.
이거만 먹어.
자, 이거 문을 열고.
아, 근데 목이 말라요. 과자가 아니고.
어, 있는데 음료도.
예?
목이 말라.
예, 빨리 가져와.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다린씨, 다린씨도 내려봐요.
음, 나는 아무것도 없는데.
아, 이거 먹고 싶다.
예?
이거 진짜 목말라.
빨리 와요. 그러니까 내려요.
여기 물 있는데?
어디? 아! 맞다, 아까 물병 세우기 했던 거. 저 왜 뺏어가려고 그러세요?
예?
저기요!
전 내렸으니까요.
어차피 이거 빼들 수도 있어.
나 이렇게 있대?
아, 누나!
뺏어, 뺏어! 잘한다, 나린이.
하지 마! 하지 마!
잘한다, 잘한다, 뺏어.
누나! 내가 잘못한 말이야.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드세요, 알았어요, 드세요, 드세요.
목말라!
알았어요, 알았어요, 드세요.
왜 물까지 뺏어가?
아이. 드세요, 드세요. 아이, 거참.
일로 와봐.
알았어요. 그러면은 두 분 중에 한 분 내리시면은
네. 네.
내려오면은
소원 들어주게 할게요.
하나만 들어준 거야, 소원 하나.
어, 하나요, 하나. 자, 빨리 먼저 하셔야 돼요.
진짜? 오늘 안에?
하나, 하나,
아, 오늘 안 해.
아무거나 하나?
하나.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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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내릴게.
아싸.
야!
축하해. 동지가 된 거 축하해.
예!
소원 꼭 이뤄줄게.
아니, 나 어차피 엄마, 나 근데 어차피 엄마가 먹는 거 내가 다 먹거든.
예, 예,
그래가지고 어차피 상관없었는데 아빠가 그 말 해줘가지고. 어,
예, 일로 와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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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승리야?
엄마 승리야.
어, 승리해요, 승리.
잠깐 일로 와봐요.
왜요?
근데 나 어차피 엄마 먹어.
왜요?
승리했는데 왜 찝찝하지?
예, 그냥 거기 계속 계세요. 야, 얘들아, 일로 와.
거기 계속해.
야, 우리 먹자, 일로 와.
거기 계속해.
야, 먹자.
예!
또, 또 먹자. 그거 못 내려요. 예? 계속 계시라고요.
나 왜? 아니, 마지막까지 남는 사람 끝, 끝나면 끝난 거지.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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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차에 계속 계세요. 예, 예, 차에, 차에 계속 계세요.
문을 왜 닫아? 자, 이제 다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 길인데
응.
예.
근데 내가 이, 우승한 거 같지 왜?
몰라. 다린이 소원 지금 빈다 그래서 카메라 켰습니다.
저는 요 근처 편의점에 가가지고 뭐를 살 겁니다.
네.
아, 아까 전에.
아, 진짜.
엄카 플렉스.
야, 아빠! 아카야, 아카. 야, 내가 해준다 그랬어. 소원 아빠가 해준다 그랬지? 왜 내 카드 달라?
엄마가 그런 대로 해줘.
내가 언제 아빠가 소원
엄마가 그런.
알았어, 제 카드 줄게요.
들어준다 했지?
그거 소원이라니까 원하는 대로 한 이천 원어치만 사. 알았지? 자,
다린이 편의점 도착.
우리 다린이 또 소원을 또 이뤄드려야죠.
갔다 와.
자, 나린씨 동생한테 전해주세요.
갔다 와.
네,
아카.
파카래.
다녀오세요.
신났네, 신났어. 자, 일단 다린이 사온 거 사왔지?
응, 응, 응.
일단 집에 가서 숙소에 가서 보여주시고요.
네, 네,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저는 결정을 했습니다.
네.
들어가기 전에 우리 픽업해 갑시다. 해물찜 먹을게요.
해물찜? 예! 해물찜! 나는 이기지도 않았는데 좋네.
아, 그럼 나 다른 거 먹을까? 아, 나 다른 아, 싫은데 오빠?
아니, 아니, 해물찜 벌써 해물찜 했어요. 퇴퇴퇴. 끝.
오빠가 좋아하는 거 싫은데?
자.
주문을 하고 가지러 갈게요. 어, 짜증나.
자, 여러분, 해물찜 집에 도착했습니다.
네.
자, 가지고 오시죠.
예?
음식 가지고 와야죠. 나, 나 끝까지 내리면 안 된다며.
아니에요, 내려도 돼요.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 지금 내려도 돼요.
아니요, 반칙이죠. 그럼 저 내리지 말라면서요. 아까도 못 내리겠잖아요. 여러분 아까 보셨죠, 영상에서?
그거 못 내려요. 예? 계속 계시라고요.
나 왜?
아니, 아니.
이겼으니까 못 내려요. 야, 내가 왜 가야 되는 거야, 아빠가?
그럼 얘, 그럼 얘가 가요?
나, 엄마가 시켰잖아.
그럼 얘가 가요?
엄마가, 엄마가 시켰잖아.
아, 오빠 가야죠.
우리는 못 가.
그 오빠 가야죠, 빨리.
우리는 못 가.
알았어요. 두고 봐요.
뭘 두고 봐?
두고 봐요.
아, 감사합니다.
자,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두고 봐요.
뭘 두고 봐요, 빨리 타.
진짜 두고 봐요. 예.
자, 이제 내립시다. 집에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됐고요.
엄마.
그냥요, 뭘 내려요. 못 내린다니까.
엄마 못 내린다고 했어.
예, 그냥 여기에서 하루 종일 푹 쉬세요. 얘들아, 우리 내리자. 숙소 가자.
어.
알아서 드세요. 그거 안
잠깐만요.
내일 새벽,
잠깐, 잠깐.
먹어도 돼요. 예.
내일 새벽 열두 시까지.
내려요. 나 혼자 먹을지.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진짜 안 먹지?
얘들아, 우리 가자.
가자.
내려, 빨리 가.
차에서 내리면 안 돼요.
알았어.
내리지 마요. 가자.
아니, 이거 하루 살기 아닌데 자꾸만 그럴래?
그냥 가자. 야, 됐어, 됐어, 됐어.
알았어, 나 혼자 먹을 거야.
아니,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가. 가.
가자, 야.
제가 여기서 못 내리게 하면은 진짜.
에이.
왜요?
아유, 내가 진짜 내가 착하니까 내가 봐주는 거지.
어. 웃기네.
아유, 갑시다, 빨리.
아니요, 나요. 죄송한데 이거 먹고 싶어서 그러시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 됐어요.
아, 뭘요?
됐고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빨리 와요.
그러지 마.
빨리 와요. 아, 내가 진짜 내가 진짜 착해서 아, 얘 봐줄게.
형, 그러면 안 돼.
빨리 와요.
자, 여기 보십시오. 이거 좀 찍어주세요. 와, 맛있겠지? 음.
어때?
엄청 맛있어. 많이 먹어봐. 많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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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을 게 누나 미역줄기밖에 없는 거야.
<laughs> 미역줄기. 야, 이거 먹어요, 좀.
미역국이 맛있어. 아빠가
그나저나 다린이 씨는 편의점에서 뭐 샀어?
첫 번째는 이 물통.
아, 보자. 이건 뭐요?
이게 한 세 달 종일 유행했던 건데, 응?
왜 두 개야?
누나 하나 줄 거야.
뭐야? <laughs> 네, 그리고
킨더조이. 이거는 사은품으로 받은 건데, 이거, 이거 사면 하나씩 준대.
아, 이거 그리고 어, 또
지팡이. 초콜릿 달고나.
어.
짜잔.
흑화 한도 초과됐겠는데?
아빠, 간다.
오늘 마지막 챌린지에 패자는 우리 같아. 왠지 느낌이.
그죠?
저기요, 왠지 느낌 그렇지 않아?
제가 봐도 그래요. 와, 이거 전복.
<laughs> 댓글. 알았어. 어머, 좋아.
예?
뭐야, 잠깐! 이거 제일 좋은 거 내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남겨놨어요. 껍데기. 껍데기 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 마지막 챌린지는
저희의 승리입니다.
아닌데, 내 승리인데. 아, 내 승리 같지 않지만 어쨌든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진짜 승자는 누구인 것 같은지 댓글 좀 남겨주세요. 이상해, 기분이.
나다린, 나다린.
나다린이라고?
음.